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영기 미국 변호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의 주제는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미국 변호사가 되려면 영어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되어야 할까입니다. 네. 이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반대로 외국인이 한국 변호사가 되려면 어느 정도 한국어 수준을 갖춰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은 이해가 쉽습니다. 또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이 논리적이고 합리적입니다. 한국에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네, 엘리베이터에 있으면은 외국인들이 서 있을 때 한국말로 뭐 외국인에 대한 험담을 하면 내릴 때 그 외국인이 한국말로 네, 거기에 대한 코멘트하고 내리는 경우도 있고요. 네, 한국말 잘하는 외국인이 TV나 이런 영화 뭐 주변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한국말에 대한 열정도 많고요. 네, 한류 때문에 한국어 교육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니 영어와 관련돼서는 뭐 완전히 어린애부터 뭐 학원에 다니고 영어 유치원 한 달에 뭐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하고 뭐 조기 유학 이렇게 해서 영어 수준이 네, 외국인이 한국어 배우는 거에 비해서는 한국은 완전히 뭐 어렸을 때부터 하니까 열풍이죠, 거의. 네. 그런데요. 자, 이제 또 한국말을 잘하는 한국인을 기준으로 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한국에서요, 한국말을 이제 다 잘하는 그 한국 법조인 지원자들이 많습니다. 네. 과거 사법시험 때부터 지금 한국 로스쿨 때까지 경쟁률이 치열한데요. 네. 한국말 다 잘하는데 한국 변호사 못 되는 지원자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네. 과거 사법시험 시대 때는 서울법대 출신의 50% 이상이 네, 법조인이 못 됐죠. 네. 한국말을 못해서입니까? 아닙니다. 한국말 아주 잘하죠. 근데 한국 법조인 못 된 거죠. 네, 지금도 네, 뭐 스카이 한국 로스쿨이나 다른 네, 20군데 로스쿨에 한국말 못하는 지원자는 없을 겁니다. 네. 그런데 한국말 그렇게 잘하는데 한국 법조인 네, 못됐죠. 무슨 문제입니까? 네, 한국법의 문제죠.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미국인들 보겠습니다. 네, 미국인들 다 영어 잘합니다. 뭐 심지어 뭐 거지부터 시작해서 지위가 낮은 자, 뭐 일용직, 뭐 네, 영어 회화 못하지 않습니다. 네, 뭐 표준어를 쓰느냐, 사투리를 쓰느냐, 뭐 수준 높은 영어를 쓰느냐, 뭐 그런 차이지 영어 회화 다 잘합니다. 영어 회화 다 잘한다고 미국 로스쿨 들어갈 수 있고 미국 변호사 되는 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미국법의 문제이기 때문이죠. 그리고요, 이제 또 다시 또 비교를 위해서요. 한국 변호사 이제 됐다고 쳐보죠. 한국 변호사 중에 한국말 못하는 사람 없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누가 변론을 잘하고 누가 변호사로서 필요한 말을 잘하는지는 이것은 또 별개의 문제예요. 네. 어려운 질문을 판사가 했을 때 답변을 못하고 우물쭈물대거나 아니면은 뭐 말은 잘하는 것 같지만 내용이 상당히 부실하거나 엉터리거나 뭐 그런 경우는 법조인으로서 말을 잘한다고 볼 수는 없는 것이죠. 네, 미국 변호사로 보겠습니다. 네, 미국 native들이 다 미국 변호사 되는데요. 영어 회화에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그들의 수준은 영어 회화의 문제가 아니고요. 바로 미국법의 문제입니다. 미국법의 문제란 이 룰을 뭐 알고 이러는 거는 아예 20% 미만의 기본적인 거고요. 그 룰을 팩트에 적용하는 능력이죠. 네. 이런 능력에 의해서 미국 변호사의 실력은 좌우되는데요. 특히 말이 더 중요하다, 변론 과정이 중요하다 하고 하는 미국 법정에서는 배심원 제도가 있기 때문에 배심원을 누가 더 잘 설득하느냐, 그리고 또 공격과 방어 이런 문제가 미리 사전에 원고를 주고받으면서 증인신문이나 이런 거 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다 순발력으로 네, objection에 의해서 공격과 방어가 이루어지고 네, direct examination이나 cross examination 같은 것이 굉장히 고도로 발달된 그런 법정 시스템이기 때문에요. 이 일반 생활 영어하고 다른 차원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미국 변호사가 되는데 필요한 영어 수준은 어느 정도냐라고 궁금해 한다면 첫째로 영어 회화를 제대로 못한다. 네, 이거는 아예 이거는 미국 변호사라고 할 수 없는 거고요. 근데 미국 native처럼 영어 회화를 잘하진 못해도 됩니다. 네. 이 법정 영어는요, 일반 생활 영어 수준이 native 수준은 되지 않더라도 법정에서 쓰는 이 변론, 공격과 방어 이런 것은요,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이 미국 native들도 법정의 변론, Socratic class, 이 discussion 이런 거에 대해서 훈련을 받지 않으면 미국 native나 일반 변호사들도 잘 못해요. 따라서 미국 변호사가 되기 위한 수준의 영어는 첫째, 생활 영어는 미국 native 정도 수준은 아니어도 법정 영어, 그리고 로스쿨 class discussion 또는 법정 discussion, 네, 그것은 룰을 팩트에 적용하는 능력, 이것은 일반인들과 완전히 차별되는 능력입니다. 따라서요, 지난 25년간 지켜봤을 때 그 미국 변호사가 된 많은 제자들 중에요, 네, 6, 70% 이상이 토종 출신이에요. 네, 그 토종 출신 중에 또 상당수가 JD에 들어가서 생활 영어는 native 수준이 전혀 아니지만, 네, 그 토종 출신들이 빅로펌에 들어가서, 네, 법적인 영어, 법정 토론 이런 걸 잘하고 있단 말이죠. 반면에 유학파, 네, 유학파 중고등학교 때부터 미국 유학파이면서 대학도 미국에서 나오고요. 그런데도 영어 회화는 아주 잘해요. 영어 회화 잘한다고 미국 변호사 잘 되냐? 그건 아니다라는 것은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한국 사람들 다 한국말 잘하는데 다 한국 법조인 지원하면 다 되냐고요. 미국 사람들 영어 회화 상당히 잘합니다. 뭐 모든 대학 출신들, 대학원 출신들, PhD 다들 로스쿨에서 절절매요. 그거 생활 영어 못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그리고요, 그렇게 일반인들이요, 판결문, 미국인 native들이 판결문 그렇게 잘 분석하지 못합니다. 네. 판결문 분석의 세계는 이 영어 독해, 일반적인 독해와 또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네, 그건 legal document이기 때문에 그거를 분석하는 방법은 또 훈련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미국 법조인을 위한 document 분석 능력이 따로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영문과를 나왔다, PhD다. 그래도 이 법률 문서 해석하는 거는 완전히 별개의 세계이기 때문에요. 그건 다른 능력이 필요한 것이고 다른 훈련이 필요하죠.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서 뭐 법학 말고 다른 전공을 한 PhD 박사다라고 해서 법조인이 됩니까? 사법시험 패스하거나 이렇게 쉽게 되나요? 그런 쪽에 능력이 필요한 것이죠. 네. 따라서 이렇게 해당 나라의 법조인이 되고 해당 나라와 관련된 사건을 맡아서 하는데 생활 영어도 못하고 또 판결문도 제대로 독해도 안 되고 그냥 뭐 시험 준비만 좀 해서 바시험에 패스하면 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제가 토익 점수도 중간밖에 안 되고 토플 점수도 100도 안 되고 영어 회화는 좀 자신이 없는데요. 네. 미국에요. 뇌성마비 말 잘 못하는 변호사도 있고요. 학생도 있고 같이 수업도 들었어요. 지금 코아벨스에도요. 장애 때문에 말은 잘 못하지만 머리가 좋고요. 이 writing으로 또는 지금 시스템이 발달해서 뭐 타이핑으로 줌으로 회의하면서 곧바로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소지자도 있어요. 네. 그 학생도 이렇게 해서 미국 변호사가 되는데 언어에 장애가 없는데 내가 지금 현재 영어 회화를 잘 못하고 영어 독해가 안 된다고 미국 변호사 못 되는 거 아닙니다. 훈련을 받으면 됩니다. 문제는 훈련을 안 받고 영어 회화도 못하고 영어 독해도 못하는데 미국 변호사 될 수 있다. 이런 말에 속으면 안 돼요. 네. 요즘 그런 말에 속습니까? 바보 아니고서야. 그래서요, 인간이 개나 원숭이 아니에요. 훈련을 받으면 한국말 하듯이 영어도 어느 정도 하게 돼 있고요. 나이가 꽤 들어서 독해를 어느 정도 다 하기 때문에요. 한국에서는 영어 대입 정도 하면요.
연습하면 됩니다. 훈련하면 돼요. 토익 500점 돼도 JD 들어가서 됐고요. 네, 지금 아주 상위권 미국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또는 뭐 지방 명문대 아니고, 네, 지방 뭐 이름 없는 대학 나와도 JD로 전액 장학금 받고 갔고요. 네. 뭐 방통대 출신도 NYU LLM에서 전액 장학금 받고요. 미국에서 파트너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이 된 사례는 많습니다. 그것이 바로 할 수 있다는 증거예요. 토종으로서요. 오히려 중고등학교 유학 가고 미국의 아이비리그 나왔다고 영어 잘하니까 이거를 미국법 잘한다고 착각해서 자만하거나 준비를 소홀히 하거나 준비를 안 하거나 그런 학생이 drop out 되는 거예요. 지금은 아주 잘 나가는 헐리우드 배우도 하면서 미국에서 개업해서 진짜 포르쉐 타고 다니면서 완전히 진짜 끝내주는 life를 즐기는 그 제자 변호사도요. 시카고 대학 나오고 그런 유학생인데 로스쿨 JD에 들어가서 drop out 돼서 코아벨스에 찾아와서 1년간 풀타임으로 준비하고 다시 가서 성공한 케이스예요. 방심하면 안 되는 거죠. 생활 영어 잘한다, 유학파다. 더 위험해요. 네. 한국 사람이 한국말 못해서 한국 법조인 지원하는데 떨어지고 그렇게 오탈자 나오고 그럽니까? 사법시험에 스카이 법대 출신들이 한국말 못하고 한국 책 해석 못해서 사법시험 패스 못했냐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변호사가 쓰는 영어나 법정에서 쓰는 영어, 그리고 법적인 회의, contract, 이거 회의할 때 사용되는 영어는요, 생활 영어랑 다른 룰을 팩트에 apply 하는 그런 차원이고요. 이 Socratic discussion이라는 것은 법적인 룰의 문제와 팩트의 문제 80% 이상의 분석 문제와 섞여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요. 특별한 훈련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러한 특별한 훈련은요. 영어가 생활영어 훈련을 안 받아서 좀 아직 어눌한 경우 또는 이 법률 문서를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법률 문서 해석이 시작할 때는 어려운 단계, 그런 경우에 계속 훈련을 받아서 향상되는 게 인간이거든요. 네. 잘못된 방법으로 막 자꾸 외우거나 막 테크닉만 하려고 하니까 실력이 안 느는 거죠.
개나 원숭이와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하면 향상이 안 되는 거죠. 하지만 인간은 제대로 훈련받으면 향상되는 만물의 영장입니다. 네, 끊임없이 향상되게 돼 있어요, 뇌가. 그래서요, 올바른 훈련을 받으면요, 준비기간 1, 2, 3년, 그 다음에 로스쿨 3년 JD 또는 LLM 1년. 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LLM 1년이기 때문에요. 3분의 1이잖아요. 네, 1년밖에 안 하는데 2년은 그 전에, 가기 전에 JD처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겨우 1년만 하고 미국 변호사 된다? 네, 진짜로 진짜로 천만의 말씀, 콩떡 말씀입니다. 네, 고시 삼관왕 서울법대 출신 한국 날고기는 법조인 다 떨어져요. 여태까지 그래 왔어요. 제발 그 상술에 넘어가지 마세요. LLM 1년 해서 붙으려면요, 가기 전에 2년 죽으라고 해야 되는 것이죠. JD도 3년 해서 되는데요. LLM은 특별히 영어로 네, 법적인 discussion을 하거나 법률 문서 분석하는 실력을 키워야 네, top 14 로스쿨 LLM 1년 나오고 한국에 와서 김앤장이나 막간 로펌에서 국제사건 다루면서 일할 때 접하는 외국 변호사들하고 토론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가기 전에 2년 동안 이 영어로 법적인 토론하는 연습을 하고 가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LLM 1년 가서 고개 숙이고 조용히만 있다가 그냥 바시험 문제집만 보고 오고 그러진 않는단 말이죠. 네, 그동안 코아베스에 보면은 한국 법조인도 라이브 클래스에 영어로 진행하는 그 클래스에서 잘하는 경우도 있어요. 연습하면 되는 건데 연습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한국인의 두뇌가 세계적으로 아주 우수한 민족에 속해요. 네, 교육열. 오바마가 진짜 그야말로 칭찬하는 교육열을 올바른 방향으로 쓰면 됩니다. 주입식이 아니고요. 그냥 외우려고 하고 이러니까 실력이 안 느는 거죠. 자, JD는 3년 동안 가서 미국 본토 애들하고 99.9% 경쟁해야 되기 때문에요. 가기 전에 영어회화 그런 게 아니고요. 법적인 legal court와 legal class, 그 다음에 legal discussion, lawyering skill 이런 거 훈련을 받고 가야 돼요. 네. 하버드 JD에 합격한 유학파도요. 1년 동안 이런 훈련 받고 갔어요.
근데 뭐 내가 아이비리그 출신이에요. 옥스포드 출신이에요. 하버드 출신이에요. 아주 잘해요. 영어 공부도 아주 잘해요. 아무 소용 없습니다. 네. 로스쿨은요, 완전 다른 세계고요. 다 그런 애들만 와요. 자, 한 관련자가요. 입학 관련자가 하버드 로스쿨 방문했는데요. 입학 심사관이 서류를 보여줬습니다. 지원자들의 서류라고. 네. 봤는데 어마어마한 거예요, 스펙이. 와, 그래서 하버드 로스쿨 학생, 입학할 학생들은 스펙이 진짜 그야말로 대단하군요. GPA부터 LSAT 스코어까지 뭐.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요. 아, 네, 그 서류들은 떨어진 학생들의 서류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죠. 네, 이거는 confirm된 사실이에요. 지가 아무리 아이비 리그를 나오고 성적이 좋고, 네, 그래도요. 제가 옥스포드 나왔고 하버드 로스쿨, 하버드 케네디 스쿨에서 다 공부했어요. 날고 기는 애들 천지예요, 천지. 거기서 경쟁하는 건 다른 세계고요. 거기서 배우는 건 완전 다른 걸 배우는 겁니다. 새로운 세계예요. 준비 없이 성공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자만이고요. 실패의 지름길이에요. 여태까지 25년간 제가 목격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미국 변호사가 되기 위한 영어 수준. 네, 훈련 받고요. 반복해서 엑서사이즈 하면 됩니다. 못하면 1, 2, 3년, 잘하면 1년 이내. 네, 이렇게 case by case, 개인의 능력에 따라 기간의 차이는 있지만 향상이 돼서 미국 변호사로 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꿈이 있고요. 열정이 있고 노력하는 자세. 이것이 있으면 성공을 합니다. 그러면요. 미국 변호사 돼서 포르쉐도 타고 비행기도, 네, 자가용 비행기도 타고 100개짜리 성도 사고요. 네. 포르쉐보다 좋은 차 있죠. 네, 지금 저는 포르쉐 파나메라 터보인데요. 뭐 벤틀리, 람보르기니, 뭐 요즘 좋은 차 너무 많죠. 네. 그리고 뭐 전 세계에 10억, 20억, 30억만 주면은 어마어마하게 좋은 집들이 너무나 많죠. Second house. 네. 멋지게 살 수 있어요. 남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사회에 좋은 일을 하면서.
그리고 이 세상에 또 많은 분쟁을 해결하면서. 그것은요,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준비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변호사 지원자 여러분들은요, 지금 현재 자신의 영어 수준이 어떤지 개인적인 차이도 있고 자신도 없는 경우도 있고 잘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다들 네, 열심히 자신의 수준을 향상시키도록 노력하면 성공의 길로 반드시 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언제나 응원하고요. 네, 이 실무의 세계에서 만나서 같이 웃으면서 활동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